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제가 좀 노래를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 갑자기 지금 오셔갖고 좀 저한테 이거 시킨 거잖아요.
네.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비에스오디오의 박동석 팀장입니다.
주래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드래곤 팀장님과 함께 MANLEY REFERENCE CARDIOID 튜브 마이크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오늘도 여기 오셔갖고 오늘은 조금 다른 구도로 촬영을 해보게 됐는데,
아, 근데 이런 카메라 구도를 보면은 우리 둘이 너무 친해 보이는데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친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Manley 마이크 들고 오셨는데, 오, 제 작업실에 Manley 마이크가 세팅이 됐습니다.
아, 간지가 장난 아니죠?
예, 저 Manley 뭐 이름만 들어봤지 뭐 실제로 본 거는 거기서 그 드림팩토리 거기서 골드를 봤어 내가.
아, 아, 레퍼런스 골드?
예, 레퍼런스 골드를 봤어. 또 좋은 기회에 제가 또 여기서 Manley를 써보게 됐는데, 어, Manley는 어떤 브랜드인가요?
어, 네. Manley는 미국에 위치한 회사예요. 특이한 부분은 여성 엔지니어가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아, 뭐 여성 엔지니어라는 게 뭐 특별할 건 없잖아요, 사실.
어, 사실 그렇긴 한데 그 음향 장비에서 여성 씨이오가 운영하는 회사가 극히 드물어요. 더군다나 그 씨이오가 엔지니어링까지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특이한 점이고, 그리고 이 Manley라는 회사는 하이엔드 outboard와 마이크 같은 장비들만 생산하는 회사예요.
네. 음. 제가 알기로도 기본적으로 Manley 제품은 되게 비싸더라고요.
네. 사실은 Manley가 더 유명한 이유는 outboard들 때문이에요. 예전에 이제 two 채널 마이크 프리앰프 중에 듀얼 모노라고 있는데 그 제품은 사실 지금은 단종됐는데 굉장히 명기 마이크 프리앰프로 유명했던 제품이고요.
네.
근데 최근에는 뭐 포스라는 four 채널 마이크 프리앰프도 있는데,
아, 호스, 아, 예. 그, 그 포예요?
그리고 사실 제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Manley 제품은 channel strip U. Channel strip 보시면 코어라는 제품도 있고 그 위에 VOXBOX라는 제품도 있고, VOXBOX Manley의 아주 명기인 channel strip이죠.
네.
거기에 있는 이제 그 프리앰프나 이제 나머지 뭐 이펙터들이 음.
음.
거의 끝판왕이라고 봐도 될 만큼 고품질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 요즘 스튜디오나 개인 작업자들도 VOXBOX로 작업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죠.
음. 일반 유저들, 그러니까 저의 시장 속에 있는 분들이 사기에는 조금 비싸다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궁극적으로 좋은 품질의 레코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장비를 우리가 소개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솔직히 비싼 장비를 리뷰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실력이 있어야 되니까 Manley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outboard와 저렴한 가격에 접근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제품들이지만 이제 이 성능에서 그냥 끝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찾는 브랜드가 바로 Manley인 거죠. 사실 이거는 조금 진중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마이크라는 게 물론 첫 번째지만 국내 인지도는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하긴 너무 비싸니까 사람들이 좀 모를 것 같기도 해요.
비싼 이유도 있지만 사실 우리나라의 이 가격대 마이크 레퍼런스는 노이만 육팔칠이다.
음. 아, 그치. 약간 육팔칠 무세 같은 느낌들이 있지.
그래서 육팔칠이 물론 좋은 마이크이지만 육팔칠 말고도 또 좋은 마이크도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이 MANLEY cardioid 같은 경우에는 스위더터를 보시면 이천 불 이상의 콘덴서 마이크 중에서 리뷰가 가장 많은 제품이에요.
음.
그 혹시 팀장님 그 사이트 아시나요? 이퀵보드. 이퀵보드 그 사이트에 보면 평점을 매겨요. 예를 들면 제품의 성능, 가격대 성능비, 중고로 판매했을 때 얼마만큼의 감가상각, 즉 중고 가격 방어가 되느냐, 이런 지표를 따져가지고 점수를 매기는데, 마이크 중에 별점 오 점을 받은 제품이 딱 일곱 개가 있어요.
음.
그 중에 한 개가 바로 Reference Cardioid입니다.
음.
실제로 에드시런의 그 이제 투어 영상을 보면은 이 Manley 마이크를 가지고 녹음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사실 조금 더 마이크의 인지도가 올라갔는데, 국내에서는 사실 아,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러면은 이런 분들한테 추천을 좀 많이 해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육팔칠 말고 다른 마이크를 조금 더 스튜디오에서 좀 운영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들어보신 다음에 아, 이거 육팔칠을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얘보다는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면은 또 요것도 한번 들어보시고 선택을 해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육팔칠도 정말 너무 좋은 제품이죠.
네, 너무 좋아요. 네.
육팔칠 말고도 다른 좋은 마이크들이 많다라는 걸 좀 이야기하고 싶고, 특유의 튜브 진공관 느낌을 확실히 이번에 좀 느끼게 해주고 싶어요.
음, 그쵸. 뭐 육팔칠은 그냥 팻 마이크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이제 튜브 마이크를 썼을 때의 정확한 그 튜브 마이크의 정말 진정한 그 소리의 어떤 좋은 품질과 또 그걸로 나오는 어떤 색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달라질지 뭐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데모나 샘플 이런 거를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어, 일단 사실은 저희가 현재로서는 직접 보유하고 있는 샘플은 아닌데, 만약에 저희 쪽으로 요청을 주시면 또는 폼스 육일일로 요청 주시면 최대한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아마 당일날 바로 와서 세팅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좀 미리 예약을 주시면은 그걸 사용해 볼 수 있는 그 시간을 좀 가질 수 있게 미리 좀 시간을 서로 잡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울 쪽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비에스오디오에, 그다음에 인천 쪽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저한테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참고로 사용을 해보시면 바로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될 거니까 마음을 단단히 하고 오셔야 돼요.
아까 사운드 테스트도 좀 해보신다고 했는데 혹시 저 오늘 노래도 불러야 되나요?
그러셔야 됩니다. <laughs> 네, 사실, 사실 제가 그러려고 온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제가 좀 노래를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 갑자기 지금 오셔갖고 좀 저한테 이거 시킨 거잖아요.
네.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부르는 내 하루는. 자, 노래는 제가 아, 어, <laughs> 노래 부르고 나서 지금 목이 뒤집히는데 나레이션을 했을 때 또 이제 대표님의 또 아주 이 예, 예, 꿀 보이스로.
네. 꿀 보이스로. 안녕하세요. 비에스오디오입니다. MANLEY REFERENCE CARDIOID 튜브 진공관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테스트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주래건 팀장님, 잘생겼어.
때 영상에다가 지금 이제 Manley 마이크를 쓰고 있다고 표시를 해드렸는데 뭐 그 잘 느껴지셨을지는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이다 보니까 우리가 원래 one source로 녹음했던 거랑은 조금 차이가 분명히 생겨요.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이걸 녹음했던 one source wave 파일을 저희가 링크로 네, 달아드릴 테니까 뭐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음, 저 지금까지 제가 여기서 녹음을 이렇게 뭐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의 마이크를 다 써봤는데 제가 시-, 개인 값을 십 미만으로 주고 녹음했던 경우가 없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진공관으로 타고 들어가는 그 one source 자체가 프리앰프를 통한 왜곡이나 이런 게 거의 없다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음. gain이 낮기 때문에 일단 셀프 노이즈 자체로 굉장히 적다고 봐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뭐 여러 가지의 뭐 마이크들이 있겠지만 비싼 마이크는 그래서 비싼 값을 한다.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해야겠죠.
네, 그래서 사실 씨브이십이나 씨브이십이 비엘에이 같은 마이크도 굉장히 좋은 진공관 마이크거든요. 백만 원 전후에 뭐 테일러 스위프트 마이크로 유명한 제품인데, 음.
음.
그런데 MANLEY Reference Cardioid는 일단 그 급을 한참 넘어선 말 그대로의 레퍼런스 마이크.
정말 녹음실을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탐을 낼 만한 그런 마이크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아 제가 팀장님 제가 알고 있기로 진공관 마이크가 생각보다 다루기 좀 어렵다. 저도 약간 그런 편견이 조금 있거든요.
어, 너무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일단 원래 마이크라는 장비 자체가 이게 FET 타입이건 튜브 타입이건 마이크의 캡슐 자체가 굉장히 예민한 부품이기 때문에 음. 마이크라는 장비 자체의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진공관 마이크는 마이크 안에 있는 진공관을 예열하기 위해서 따로 파워 서플라이가 필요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전원을 따로 공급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조금 까다롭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데 결국에는 마이크에 있는 진공관을 예열시키기 위한 목적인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outboard 하나가 더 생긴다는 것 자체가 좀 까다로울 수는 있지만 관리 자체는 사실 동일하고, 어차피 진공관을 나중에 뭐 짧게는 오 년, 뭐 길게는 칠, 팔 년 쓰고 나서 교체하는 것도 사실 어려운 과정이 아니고 진공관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기 때문에 최고의 사운드를 위해서 outboard 하나를 더 감내해야 된다 이뿐인 거지, 사실 일반적인 FET 타입의 마이크에 비해서 그렇게 관리하기가 까다롭다라고 보기는 좀 애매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장비가 하나 더 추가된다는 거 말고는 관리에 대한 차이는 사실 없다. 그리고 예열 같은 부분은 그냥 사실 녹음할 때 그냥 마이크만 미리 켜놓고 세팅을 하면은 뭐 십 분 그 예열하는 거 뭐 그렇게 뭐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요.
진공관 마이크의 이제 일종의 그 사용 매뉴얼을 보면은 파워 서플라이 전원을 켠 다음에 본 녹음은 한 십오 분 정도 뒤에 해라 이런 게 있는데, 마이크 켜놓고 뭐 세팅하고 목도 풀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어차피 가녹음을 보통 앞에 십 분, 이십 분 정도 하게 돼 있거든요.
음, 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까지 까다로운 일이라는 건 저는 잘 모르겠네요.
자, 그렇게 오늘 이렇게 오셔갖고 Manley 마이크를 좀 리뷰를 좀 해주셨는데 저도 직접 써보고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아까도 초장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나 좋은 마이크가 어, 좀 생각보다 인지도가 조금 낮다. 이게 저한테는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음.
정말 제품을 잘 만들었는데 마케팅이나 홍보가 안 되어서 조금 이제 시장에서 인지도가 떨어지는 모델들에 대해서 조금 많은 아쉬움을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장비들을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하고 싶고, 어, 물론 알만한 사람들 다 아는 제품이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 영상으로 인해서 몇 분이라도 더 이 마이크를 알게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저한테는 큰 만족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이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뭐 MANLEY REFERENCE CARDIOID 마이크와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주래건 팀장님과 영상에 출연하게 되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너무 즐거웠고요. 음, 대표님 오셔서 어, 정말 재밌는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 갑자기 녹음도 하고. 예. 아무튼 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 영상에서는 좀 더 또 다른 제품 가지고 또 이런저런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네요.
포칼 트리오 식스비 아시죠?
네.
그거 다음 작품으로 트리오 식스라고 발표됐어요.
음. 아, 이제 솔로 육, 트윈 육, 그 다음에 트리오 육. 네, 오케이.
네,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트리오 식스가 들어오면 제가 또 갖고 올 테니까 같이 리뷰 한번 하시죠.
네. 네, 좋습니다.
네, 제가 그때 또 조신호 주임도 불러가지고.
그러면 이 화면에 이제 세 명이 나와갖고 껴- 낑겨 앉아갖고 막 서로 예, 그렇게 되겠네.
네, 지금까지 비에스오디오의 박동수 팀장과
주래건 팀장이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